네, 안녕하세요. 조유지입니다. 진짜 오랜만이에요. 아니, 오랜만에 지금 저도 무궁화에 왔는데 계절이 바뀐 느낌이에요. 그 전에 왔을 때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들고 왔으면은 오늘은 좀 따끈한 아, 아메리카노를 찾게 되더라고요. 근데 날씨가 바뀌니까 아, 진짜 죽어라 여름 내내 노력했던 살은 안 빠지는데 수분은 왜 이렇게 쭉쭉쭉쭉 빠지는 거예요? 수분이 빠지니까 진짜 모공 늘어나죠. 뭐 주름 생기죠. 진짜 이제 이천십칠 년 얼마 안 남았다고 벌써 나이 먹는 그 발동을 지금 계속 제동을 걸고 있는 것 같은데 오늘 그래서 필로스 화장품으로 인사드릴게요. 진짜 저는 제 화장품에 딱 이 두 개만 있어도 진짜 든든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우선 오늘 원 플러스 원으로 진짜 좋은 혜택으로 가져가 보시니까 가격대가 좀 있는데 생각하시는 고객님들도 오늘 보시면은 아, 진짜 무조건 쟁여놔야겠다. 원 플러스 원 할 때 내 화장대에 딱 놔야겠다. 이 생각 진짜 드실 거예요. 오늘 지금 필로스 필라스토 크림 원 플러스 원 육만 팔천 원에 받아보실 수 있고요. 진짜 소나무 추출물 피녹스 크림 원액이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그 세럼을 오늘 십칠만 원에 원 플러스 원 두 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이 두 개만 진짜 딱 화장대에 딱 두셔도 진짜 올 겨울까지 아마 든든하실 거예요. 그리고 진짜 이제 좀 수분이 빠지는 환절기가 되니까 어떠세요? 주름 하나하나 늘어나고요. 모공 하나하나 늘어나고요. 그리고 또 여름에 얼굴 새카맣게 탄 게 지금 약간 칙칙하게 빛이 변하는 것 같아요. 그 빛까지, 본연의 빛까지 찾아줄 수 있는 오늘 필로스 화장템으로, 화장품으로 꼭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제 앞에 필로스, 이게 필라스톡스 크림이랑 세럼이 있는데 먼저 제가 크림부터 보여드릴게요. 이 크림은 진짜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게 밤에도 예뻐질 수 있어요. 우리 왜 메이크업 지우고 나면요. 메이크업 막 열심히 열심히 지우고 나면은, 지우고 나면 그 민낯이 저는 좀 예, 약간 보기 싫더라고요. 그 씻었을 때 그 반짝임이 오래 가지 않잖아요. 그래서 왜, 아, 친구들이랑 있을 때, 약간 여행 갔을 때, 밤에도 좀 화장하고 자고 싶다, 메이크업 지우기 싫다 이럴 때 있죠. 얘는 자기 전에도 예뻐질 수 있더라고요. 진짜 바르는 순간 수분의 빛이 반짝반짝 빛나면서 물광 메이크업을 한 듯한 그런 느낌이 나니까 자기 전에 발라도 예뻐지시고요. 또 메이크업 전에는 무조건 베이스로 쓰기에 정말 너무 좋아요. 제가 먼저 이거 한번 플라스톡스 크림 제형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약간 갈색빛이 맴돌죠. 근데 지금 제형을 한번 보실게요. 약간 쫀쫀해요. 쫀쫀하면서 텍스처가 너무 부드러워요.
지금 바로 제가 텍스처부터 보여드리는데 보세요. 제 손에 지금 반을 나눠서 바를 거거든요. 바른 쪽은 빛이 나요. 저는 처음에 이거 업체 대표님이랑 미팅을 하면서 이거 뭐예요? 인위적인 펄이 들어있는 그런 화장품 아니죠? 할 정도로 진짜 반짝반짝 펄감이 너무 다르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는 자기 전에 이거 바르고 났는데 무슨 갓 메이크업을 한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이쪽은 지금 바른 쪽이고요. 이쪽은 안 바른 쪽이에요. 너무 확연히 차이 나지 않아요? 사실 이렇게 제가 뭐 빛을 찾아서 둥글둥글 안 해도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이쪽은 지금 반짝반짝거려요. 무슨 하이라이트를 바른 듯한. 그러니까 지금 얘가 오일리한 광이 아니고 직접 내 손에 있는 수분으로, 수분으로 광을 내니까 이게 인위적이지 않으면서 진짜 이런 물광 피부가 표현되는 거예요. 이 밑은 지금 너무 칙칙하죠? 근데 이 위에 저는 이 크림만 발랐거든요. 근데 지금 반짝반짝하면서, 그래서 메이크업 하기 전에 이 플라스톡스 크림만 발라도 사실 저는 이 크림 외에 이 위에 메이크업을 두껍게 하기가 싫은 거예요. 그리고 또 수분으로 꽉 차 있으니까 내 피부가 촉촉해지면서, 그러니까 핑크빛, 우리 요새 과즙 메이크업, 과즙 메이크업이라고 하죠. 그 과즙 메이크업을 따로 두껍게 안 해도 될 정도로 내 피부의 그 본연의 색을 찾아서 촉촉하게 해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환절기가 되니까 수분 다